부자들은 왜 기부할까? 그리고 우리는 그 이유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? 연간 1천만 원 이상을 기부할 수 있는 사람들. 우리는 이들을 고액 기부자라고 부른다. 일반 직장인인 우리는 이 규모를 상상하기 어렵다. 그래서 더 궁금해진다. 왜 이런 선택을 할까? 모금 현장의 매력은 상상보다 큰 결단을 하는 놀라운 사람들을 만나는 데 있다. 그리고 그들을 통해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을 배우게 된다. 고액 기부는 기관의 큰 사업을 움직이는 마중물이다. 때로는 프로젝트 전체를 책임지기도 한다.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고액 기부자와 좋은 관계를 원하고 또 필요로 한다. 고액 기부자 100명을 만나면 100가지 이유가 있다. 기부 동기는 단순하지 않다. 그래서 이런 질문이 떠오른다.
그 복잡한 기부 동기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?
정답은 단순하다. 그 사람에게 직접 물어보는 것이다. 너무 당연한 말이지만 실제로는 실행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. 하지만 우리는 이걸 극복해야 한다. 고액 기부자를 이해하기 위해 다음의 세 단계를 꼭 따라가야 한다. 첫째, 우리는 그 사람을 얼마나 알고 있는가? 모르면 조사하고 기록해야 한다. 둘째, 만나면 꼭 물어볼 질문 3개를 만든다. 진짜 궁금한 질문이어야 한다. 셋째, 누가, 언제, 어떻게 연락할 것인가를 정하고 실행한다. 이렇게 하지 않아도 기부자를 만나는 것은 가능하다. 하지만 잘 만나는 것은 다르다. 준비된 만남을 반복하면 우리는 점점 고액 기부자를 깊이 알게 된다. 그 경험은 결국 기부자가 왜 우리 비전에 마음을 주는지 그 이유를 정리해주는 핵심 자산이 된다. 그리고 이 자산은 기존 기부자 관계를 강화하고 새로운 기부자를 찾는데도 강력한 기반이 된다. 고액 기부자를 이해하는 일, 그 핵심은 결국 질문하는 것에서 시작된다.